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거룩한 주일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자, 그럼 우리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드리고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어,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요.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어, 하나님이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 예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 예요. 자, 우리 그러면 어, 영상부터 보고 올게요.
하나님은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야곱의 아버지 이삭에게도 약속을 확인해 주셨죠. 야곱을 위한 계획도 가지고 계셨어요. 야곱이 가족을 대표해 복을 받기를 바라셨어요. 수년 전 아버지와 형 에서를 속이고 형의 복을 빼앗은 야곱은 에서를 피해 외삼촌 집으로 도망쳤어요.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주셨고 그와 함께하겠다는 약속도 해주셨죠. 이십 년 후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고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가면 형 에서를 마주해야 했어요. 그러나 복을 훔친 자신에게 형이 여전히 화가 나 있을까 봐 두려웠어요. 야곱은 심부름꾼들을 보내 고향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에서에게 알렸지요. 돌아온 심부름꾼들은 야곱에게 무서운 소식을 전했어요. 에서가 사백 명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야곱을 맞이하러 오고 있다고 했어요. 야곱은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는 가족을 두 무리로 나누어서 에서가 한 무리를 공격하면 나머지 무리라도 도망시키려고 했죠. 그리고 난 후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달라고 기도했어요. 야곱은 염소, 양, 낙타, 암소, 수소와 나귀 등을 선물로 보내 에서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했어요. 그러면 에서가 자신을 용서해 줄 거라고 생각했죠. 야곱은 강 건너편으로 가족을 먼저 보내고 홀로 뒤에 남았어요. 그날 밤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사실 그 남자는 하나님이셨어요. 남자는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했어요. 야곱이 포기하지 않자 남자는 야곱의 엉덩이뼈를 쳤어요. 야곱은 놓아주지 않았어요.
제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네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그는 야곱을 축복했어요. 그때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러 오고 있었어요. 야곱은 형에게 존경을 표하기 위해 일곱 번이나 엎드려 절을 했어요. 에서는 달려와 야곱을 끌어안았어요. 에서는 더 이상 화가 나 있지 않았어요. 에서는 왜 이렇게 많은 짐승을 보냈느냐며 선물을 사양했어요.
형님께 은총을 입고자 가져온 것입니다. 나는 이미 가진 것이 많다. 네가 가져라.
야곱은 하나님이 과분하게 주셨으니 꼭 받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에서는 집으로 돌아갔죠. 야곱과 그의 가족은 세겜으로 가서 땅을 샀어요. 드디어 하나님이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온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을 바꾸시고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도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고 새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갖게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 어, 설교 내용 기억나나요? 지난주 어, 쌍둥이 형 어, 에서의 복을 가로챈 야곱은 어, 몹시 화가 난 어, 어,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갔어요. 그리고 그곳에 살면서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았어요. 이십 년 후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야곱은 아주 오랜 동안 어, 형 에서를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형 에서가 아직도 화가 나 있으면 어떡하죠? 아, 야곱은 혹시라도 에서가 자기를 공격할까 봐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신구, 심부름꾼들과 그리고 선물들을 미리 에서 형에게 보내주었어요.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날 밤 한 남자가 야곱에게 나타났어요. 사실 그 남자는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과 야곱은 씨름을 했고 마침내 하나님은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이 씨름은 야곱이 하나님보다 힘이 세서 어, 이긴 싸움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였어요. 아무 힘도 없고 누구 하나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한 야곱은 끝까지 씨름하듯 하나님을 놓아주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려 복을 달라고 애원했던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이 아니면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는데 아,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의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시고 야곱을 축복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꼭 기억하세요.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어, 아무리 주위를 어, 둘러봐도 어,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우리를 넉넉히 도와주실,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잊지 말고 야곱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예요. 파이팅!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평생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끝까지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쁘게 헌금 드리면서 함께 찬양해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자, 오늘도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필사하고 퀴즈 정답 보내주세요. 자, 퀴즈는 하나님과의 싸움에서 이긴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은 무엇인가요? 일 번 이스라엘, 이 번 이스마엘. 어, 정답과 함께 어, 필사한 거 보내주세요. 자, 그럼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